음. 자, 이번에는 배울 내용이 고차 방, 정. 자, 고차 방정식을 배울 거야, 그지? 그 용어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는 거야. 고차. 그럼 뭘 고차라고 하냐면, 우리가 맨 처음에 그 전에 배웠던 게 이 차 방정식이죠. 그 다음 차수가 하나 올라가면 몇 차 방정식이야? 삼 차 방정식. 그 이상을 고차 방정식이라고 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그러면 삼 차 방정식 어떻게 생겼어? 에이엑스 몇 승? 삼 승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이걸 우리는 삼 차 방정식인데, 그지? 삼 차 방정식이니까 a는 뭐가 되면 안 된다? 반드시 영이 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걸 말하는 거지. 얘가 삼이냐, 사냐, 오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고차 방정식이라고 하고, 그걸 어떻게 풀까에 대한 걸 공부하는 거야. 어떻게 풀까에 대해서, 그지? 그래서 우리가 고차 방정식 푸는 방법은 몇 가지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 무조건 뭐 해야 돼요? 무조건 인수 분해가 돼야 되죠. 인수 분해는 곱하기 꼴로 연결되어 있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얘가 곱하기로 연결되면 이런 식으로 연결되겠지 뭐. 곱하기가 뭐 A 곱하기 B 뭐 곱하기 C 이렇게 인수로 되겠지. 이렇게. 다 곱하기 관계로, 그지? 그럼 근이 뭐뭐 생기는 거야? 근이 A는 뭐? 영. 곱하기야 지금. 또는 B도 뭐야? 영. 또는 뭐야? C도 뭐야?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되면 굉장히 편하다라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이거 인수분해를 하는데, 그래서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게 또 하나 있죠. 인수정리라고 하죠. 인수정리.
아, X가 없는 거지. 실수란 말이 없.
맞아요? 인수정리? 음. 자, 무슨 말이냐면, 어, 이제 인수정리도 하나의 인수분해 일종이야. 하나의 에프엑스가 있어. 그지? 근데 얘가 x 알파를 집어넣었더니 뭘 됐대? 영이 됐대.
아직 실수 아니야.
영이 됐대.
아, 여기 다
아, 그러면 이 에프엑스라는 식은 어떤 형식이 된 거야?
어.
알파 집어넣었더니 영이 됐대.
아, 너네 수업이 그치?
그럼 무슨 인수를 갖는 거야?
그러니까 한 삼십 분만 일찍 와. 그리고 그때 애들 다 이렇게
무슨 인수를 갖는 거지? x 마이너스 알파라는 인수를 갖게 되는 거지?
다 했지, 아까.
그 다음에 그 뒤가 뭐 블라 블라 뭐 있겠지, 이렇게. 이거는 영 이렇게. 그래서 x의 근은 뭐가 되는 거야? 알파 이게 근이 생기는 거야, 이렇게.
됐습니까? 아, 우리가 옛날에 있던 인수 정리 또한 어, 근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이렇게 해줬던 역할도 있죠. 이런 인수 정리를 쉽게 할 수 있는 게 뭐 있었죠, 우리가? 네 글자로? 무슨 제법?
조리.
조립제법. 그래, 조립제법이 말 그대로 인수를 정리해주는 거 아니었어. 맞아요? 그래서 아, 이런 종류의, 그지? 이런 종류. 이런 종류로 내가 고차 방정식을 풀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풀 때 뭐 좀 이따 배우겠지만 복 이 차식에 대한 거, 그지? 뭐 상반 방정식에 대한 거, 이런 특수한 모양꼴이 있어, 고차 방정식이. 그래서 그거를 하나하나 풀어볼게, 알겠지? 어렵지 않은 거니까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게 개념 일이고요. 자, 개념 이를 갈게요. 개념 이. 이제는 특수한 모양꼴의 고차 방정식이야. 특수한 모양꼴. 아, 이렇게 생긴 게 있어. X 플러스 A라고 할까요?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 X 플러스 D 플러스 E는 영. 몇 차 방정식이야?
일,
얘는 사 차 방정식 맞습니까? 음. 맞아요? 자, 그랬을 때야. 자, 이랬을 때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 이렇게 할 거야. 어떤 거 두 개끼리 뭐 할 거냐면 짝을 지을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특수한 모양꼴에 지금 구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야. 이런 거야. 잘 봐. 내가 A랑 C랑 더했더니 B 플러스 D랑 같다 그랬어. 그지?
집에 들어가. 물만 먹고 와.
아, 그랬을 때 우리는 짝을 이렇게 지어줄 거야. 무슨 목적이 있다라는 거지 지금? 푸는 방식을 배우는 거니까 지금. 음. 자, 이랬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보자. 문제를 볼게. 자, 문제는 이렇게 돼 있어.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 플러스 십오는 영. 그럼 사 차 방정식 푸는 거야. 그러면 위에서 어떻게 푼다고 했냐면 어떤 거끼리 두 개 더한 거는 같은 걸 찾는다 그랬잖아. 뭐랑 뭐랑 더해야 돼? 먼저 일이랑 뭐랑 더해? 칠. 이거 짝이야.
그 다음에 삼하고 오도 얘네들 짝이야. 이렇게 하면 뭐가 되냐면 봐봐요. 얘네들이 계산해봐. 뭐야? X 제곱 플러스 몇 x? 팔 엑스 플러스 얼마야? 칠. 뒤에 건 어떻게 돼? 뒤에 것도 얘도 둘이 하면은 x가 플러스 몇 x? 팔 엑스 플러스 얼마? 플러스 십오는? 보입니까? 아, 저번에 배웠잖아, 그지? 똑같은 공통으로 되어 있는 게 있죠? 얘를 뭐로 치환한다? 그냥 아무거나 뭐 x로 치환한다 그래.
X
그러면은 대문자 x 플러스 칠 x 플러스 얼마? 플러스 십오는 영. 숫자가 크네요. 도와줘요. 계산해봐. 시작. X 뭐? 제곱. 얘네 더하니까 얼마야? 플러스 이십이 엑스 플러스 얘네들이 곱하니까 칠, 오, 삼십오니까 그지? 백오인가요? 더하니까 얼마야? 백 맞아요? 어떤 건 어떤 거네요? 인수분해가? 십이하고 십. 좋아요. 십이하고 십. 따라서 얘가 플러스 플러스 맞죠? 따라서 x 플러스 십이 x 플러스 십은 뭐야? 영. 다시 이제는 뭐 한다? 원래대로 돌아와는 거지, 그지?
되돌려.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대문자 x에 대한 근은 뭐뭐 있어요? 마이너스 십이하고 또 뭐 있어요? 이렇게 정답을 쓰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오케이, 좋아요. 뭐로 치환했어요? 얘를 치환했잖아. 그래서 원래대로 풀면 이렇게 하는 거죠. x제곱 플러스 몇 x 팔 엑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십이니까 넘어오니까 플러스 십이는 뭐야? 얘가 첫 번째하고 또 x제곱 플러스 팔 엑스에 넘어오니까 플러스 십은 뭐야? 이 두 개의 이차 방정식 풀면 되는 거야. 계산 너희들한테 맡겨도 되겠죠? 이차 방정식 근의 공식 설명 되고 알겠지? 어, 너희들이 풀어볼 수 있도록 한다. 이런 모양꼴에 있고요. 자, 다음에는 자,
전체 집합은 네모나게 하고 벤 다이어그램은 그 동그랗게 한다고 했는데 그게 이제 뭐 수학적으로 이렇게
이 는 없는 거를 복 이 차식이라고 하거든요. 복 이 차식에 대한 용어는 뭐냐면 x에 대한 차수가 다 짝수만 이루어지는 거, 그리고 상수로만 이루어져 있는 거를 뭐라고 한다?
보통 이런 건 있어. 이렇게 그리고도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안에 네모 네모 그 안에
복 이 차식이라고 해.
Q라는 집합을 내가 그리고 싶다.
복 이 차식.
이렇게 했다고 해서 막 틀렸다고
됐어요? 그래서 얘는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로 해볼게.
그렇게 안 하니까 근데 내가
그래서 복 이 차식의 풀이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맞죠? 이거는 쉬운 방법인데 쉽게 푸는, 쉽게 풀리는 거야.
학습 학습한테 물어봐.
x제곱을 뭐로 치환한다? 대문자 x.
자, 어쨌든 교과서에 벤 다이어그램은 네모나게 그려야 된다.
그러면 얘 식은 어떻게 되는지 보자. 대문자 뭐? x 제곱 마이너스 백 x, 그냥 대문자 x 플러스 백, 이는 대문자 x에 대해서 몇 차 방정식?
집합이
이 차 방정식 마이너스 플러스. 따라서
A가 B에 포함되면 C랑 A랑 거꾸로 C랑
따라서 대문자 x는 뭐가 뭐야? 마이너스 일과 몇이야? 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니까 x제곱은 마이너스 일과 x제곱은 이죠. 여기에 대한 근은 있어 없어?
공집합일 때도 같은 수가 무슨 소리야?
근은 있어 없어?
A, B가
어, 있어요? 실수해서 실수해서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있어 없어? 없어. 얘는 근이 없어요. 따라서 얘는 근이 뭐가 되는 거야? x가?
다 안 해.
플러스 마이너스 뭐? 루트?
일단 이거는 A
맞잖아. 제곱해서 마이너스 되는 게 어디 있어? 실수해서. 음.
A에서 B 빼고 A 남는
얘는 쉽게 풀리는 복 이 차 방정식이고요.
B를 빼고는 A, B가 하나도 바뀐 게 없으면 그대로 A 남고
자, 조금 어렵게 나타내어지는 복 이 차식은요.
그대로 두고 A가 어디에 포함돼? B의 여집합에 포함되고 그 다음 B, B는 A의 여집합에 포함되고 이런 거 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게 복 이 차식이지. 이것처럼 치환했는데 바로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에서 그 다음에
학생들은 당황해하는 거야, 여기서. 그러니까 복 이 차식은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잘 기억해봐야겠지? 뭐냐면 얘를 조작해줄 거야. 얘를.
너네가 정확하게 아홉 시에
얘를 조작해줘서 우리는 이걸 만들 거야. x제곱 마이너스 b제곱. 합차 공식을 만들고 싶은 거거든. 그러니까 문자로 보면은 얘를 이렇게 될 거야. 나중에는 이렇게 만들 거야. 얘를 조작해서, 알겠지? 얘를 조작해서 이렇게 만들 거라고. 잘 봐. 문제에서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어.
그래서 봐봐. 아직 풀이 아니니까
x 사승에 플러스 x제곱 플러스 몇? 일는 영. 자, 얘도 마찬가지로 x제곱을 t로 치환해봐. 인수분해 돼, 안 돼?
자, 십삼 번 번 대표요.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되잖아. 왜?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치환 안 한다 이거, 그지? 그런데 우리가 아까 전에 얘를 조작한다면 얘를 그럼 사, 이 이렇게 보지 마. 아, 그냥 이렇게 생각해. x에 저 이렇게 생각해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생각해봐. 아, 얘를 완전 제곱 만들어주고 싶어, 그지? 얘를 조작해서. 그럼 그냥 x보다 뭐가 편해? 일단은 여기다가 이엑스가 편하겠지, 이엑스가. 나 제곱 만든다면, a제곱 만든다면 지금. 맞아요? 그럼 내 플러스, 내 마음대로 플러스 x란 거죠? 그럼 마이너스 뭘 해줘야 돼? x 해주는 거잖아. 아, 다시 쓸게, 다시 쓸게, 잘 봐. 그래서 보기 편한 걸로 보면 너희들이 잘 봐요. x의 사승에 플러스에, 다시 색깔로 칠게, 다시 할게. x의 사승에다가 오케이, 어, 플러스 x제곱 하나 더 할 거야. 이해? 그 다음에 플러스 몇이 되고? 일이 되지. 얘가 얘랑 똑같아져야 돼. 그럼 뭐 해줘? 마이너스 뭐 해줘? 됐어요? 시작. 얘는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일에 뭐? 전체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합차 공식이죠? 시작. 어떻게 돼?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x, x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x는 몇? 영. 그래서 얘는 영인 것과 얘는 영인 이 차 방정식을 풀면 되는 겁니다. 얘를 조작해준 거예요. 됐어요? 하나만 더 해볼게. 이거 x 사승 플러스 사는 영. 이거 해볼게.
얘를 포함하면서 A의
너희들이 x제곱을 x제곱을 그죠? 변형시킨다고 했잖아, 그지? 얘는 있어 없어? 근데 마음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똑같아요, 없어도. 내가 제곱으로 만들 수 있는 거 파는 건 뭐가 있냐면 이게 있는 거야. 아, 엑스 사승에다가 그래 플러스 사 엑스제곱을 가져와.
오늘 이거 여집합은 익히고
플러스 사.
이 사실 뒤에
얘 내가 가져왔지? 왜 가져온지 알겠어? 완전 제곱 만들려고.
커버도 볼 텐데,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몇 엑스제곱? 사 엑스 제곱이잖아.
아직 안 배운
됐죠? 진짜 어떻게 돼? 얘 계산하면 뭐가 돼? x제곱에 플러스 이의 제곱이지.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 엑스 전체의 뭐야? 제곱. 나 삼 차 공식 하니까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엑스와 어떻게? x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되는 거야.
A에서 B를 빼서 거니까 여기는
필기할게.
마이너스 여기는.